좀 기대가 돼요. 그 되게 궁금한 스킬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게 어떤 식으로, 그러니까 제가 글로 스킬을 보고 머릿속으로 상상했을 때는 진짜 좋은 스킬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실제로 나와서 제가 써봤을 때 뭐 모션이나 쿨 타임이나 뭐 이런 딜적인 것도 그렇고 이게 어떻게 구현이 돼 있는지 좀 궁금한 스킬이 하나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되고, 막 생각했던 것보다 막 그렇게 좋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변화가 생기니까 그냥 기분 자체가 리프레시 된 느낌이어가지고 뭐 강해지고 안 강해지고도 물론 중요하지만 좀 캐릭터가 좀 더 재밌어졌으면 좋겠어요. 막 다른 스킬들도 많이 쓸, 쓰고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, 뭐 그래도 해외 미래시를 찾아보면 막 진짜 막 엠브이피처럼 딜을 우겨 넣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쓰는 스킬들이랑 크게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스킬 구성 자체가 공성이나 피브이피 때는 조금 변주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. 에그머니님, 레알 레알 현재 너무 지겨운 상태. 맞아요. 근데 이거 계속 이어질 것 같기는 한데. <laughs> 근데 피브이피는 확실히 조금 변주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그거를 좀 기대하고 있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이제 모션이나 후딜, 그러니까 모션, 후딜도 포함이죠. 이제 모션이 얼마나 간략하고 심플하게 나와서 우리가 좀 스파랑 피어스 사이 쿨 타임에 껴 넣을 수 있냐 없냐가 제일 관건인 것 같은데, 이제 그거 내일 이제 베일이 벗겨지겠죠. 에그머니님도 창기사 키우고 계신 거세요? 아, 버, 아, 고생 많으십니다.